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네.
아, 사실 이제 얘 입고 자켓을 입어야 되는데 사실 얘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저기 이러고 나왔어요.
네. 네네.
이러고.
민소매로 나왔죠.
근데 사실 얘는요 조금 6에서 7까지 입으면 이쪽에 이 암홀 쪽에 여기 이쪽이 안 보여요.
네. 네네.
그냥 요거는 조금 사이즈가 한 6 조금 넘어서 7까지 7까지 길이가 이래요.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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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도 좋습니다.
사이즈 요 정도.
네. 린넨입니다.
네네.
네네.
린넨에다가 여기에다가 레이스를 브라운 컬러로 염색을 해서 같이 이렇게 포인트로, 얘는 끌렸다가 담갔다가 하는 게 아니에요.
네. 네네. 네네. 네네.
이렇게 멋을 낸 거예요.
그렇습니다.
양쪽에 여기 레이스 여기 레이스 이런 식으로.
네. 네네.
그래갖고 이렇게 보면요 속안이 안 보이죠?
네네. 그렇습니다.
어떨 때 보면 이렇게 두면 여기 커갖고 여기 속이 다 보일 때가 있어요.
네네. 네네.
요거는 그렇게 한 사이즈, 쉽게 말하면 6에서 7까지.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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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여기 안 보이죠?
네.
요게 길이도 상당히 그거 하고, 그래서 저 치마 입어갖고 이런 식으로 지금 이런 식으로 보여드리려고 이런 식으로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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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꼬부리 조끼 나시 되겠습니다.
네네 네네 이런 식으로.
이거 조끼로도 입을 수 있고 이렇게 나시로도 입을 수 있는 꼬부리 조끼 나시.
네 네네.
네. 이거 린넨. 네. 39,000원 특가해 드리겠습니다.
진짜 여기
거기다 여기 지금 예, 그린색 스커트, 네, 푸딩 치마 되겠습니다. 푸딩, 예, 100% 린넨이고요. 예, 푸딩 치마 약간 밑에가 항아리가 돼가지고 이렇게 예쁜, 네, 푸딩 치마 69,000원 드립니다.
너무 이쁘죠? 네네.
이렇게. 네네.
이게 사실 포켓이 옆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쪽에 바로 들어가게끔 해서 이렇게 살짝, 그렇다고 이렇게 깊이 들어가지는 않아요.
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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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살짝 모양만 내갖고 내려오다 보면 한 7cm쯤 되는데 여기 맞주름을 잡았어요.
네네. 네.
치마 자체에다가 맞주름 잡으면서 이렇게 살짝 올릴게요.
네네네. 네네.
올리면 여기에다가 허리선이랑 똑같이 이렇게 밴드를 했어요.
네네. 네네.
그렇다고 전체적으로 밴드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뒤에 조금, 앞에 조금 이런 식으로 살짝 밴드를 이런 식으로 핌은 요 정도고 이렇게 너무 살짝.
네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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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치마가 이렇게 우리가 입잖아요.
네.
부해갖고 뚱뚱해 보이는 게 아니라 요거 날씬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요거 조절한 거고, 여기 맞주름 잡는 것도 날씬하기 위해서, 그리고 포켓 이런 식으로 손도 살짝 그런 식으로, 그게 오른쪽 왼쪽 똑같이 이렇게 포켓이 있으면서 맞주름 밑에 인자 밴드식으로 주름이 있으면서 허리선은 제가 이렇게 할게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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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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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래요.
네. 뭐 7반 이상 충분히 입을 수 있는, 네, 그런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네.
진짜 멋있으면서 치마가 진짜 세련되면서 적게 세련되면서 좀 영하게 나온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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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이렇게 치마 갖다가 보면 이렇게 노블한 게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네네.
진짜 뭐 그런 식인데 그게 그렇지가 않거든요.
네네.
근데 상당히 멋있어.
그렇습니다.
이 원단이랑 이 원단이랑 달라요. 같은 린넨이라도.
그렇습니다. 네네네. 그렇습니다.
근데도 이렇게 잘 어울려요. 이렇게 상당히.
네네. 네.
거기에다가 제가 여기 이제 우리 고객님들이 또 이렇게 반짝 요 티 입고 입어도 괜찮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만드신 분들은.
네네네.
거기에다가 여기는 이제 까만 티에다가 입어도 되고 실버 티 입고 입어도 되고 이런 데는 이제 쫄티 같은 거 입을 적에 더 이뻐요.
네. 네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만한 벙벙한 티 입고 이거 입어봐요.
맞습니다.
여기가 한 짐이 드럼보통.
네.
거기에다가 우리가 네네네.
레이어드 티는 딱 붙는 걸 입으셔야 그래야 겉옷을 살리는 거니까요.
근데 우리 고객님들이 조금 요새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그냥 뭐 벙벙한 애들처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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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요런 식으로 해도 상당히 이쁘죠.
네. 뿌띠 스카프 이렇게 하니까 완전 세트가 되는 것 같죠?
네, 요런 식으로도 입어도 되고요.
네. 스커트하고, 네.
저희가
네.
이거는 같이 한 벌이 아니에요.
네네네.
같은 원단으로 우리가 자켓을 했어요. 저렇게 많이 세련되게.
네네네. 그렇습니다.
진짜 이거 다른 데 가면 이거 진짜 못 줘도 30만 원씩 진짜 적게 잡으면 30만 원 줘야 돼.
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근데 우리 그렇게 안 받죠?
네네.
진짜 이쁜 가격.
네.
근데 우리 고객님들 이렇게 들어오면 깎아달래 도매보다 싸게 주는데, 아우, 그럴 바에 나 소매장사 하고 싶어.
네. 네네.
완전히 도매장사 이렇게 착하게 드렸는데, 이렇게, 요거, 요런 식으로 해서 요거 뺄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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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빼고, 요런 식으로
네. 이렇게 입으셔도 있죠. 이거 딱 뭐 세트가 되겠네요.
이렇게 입어도 괜찮아요.
네.
거기에다가 이거 그냥 내려도 괜찮아요.
네네. 네네.
편하게 이런 식으로 가면 이게 또 세트가 돼.
네. 네.
얘는 약간 망토식인데 망토는 아니에요.
네. 네. 그렇습니다.
디자인을 그런 식으로 해갖고 여기 포켓이 약간 반달식으로 들어가게끔 했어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뭐 넣으면 안 돼요. 뭐 잊어버려요.
네. 네네.
거기에다가 이렇게 앞으로 약간 후리아로 쳐갖고 같이 이렇게 요 모양 이렇게 원단을 많이 잡았어요.
네네.
진짜 후리아 쳐갖고 소매 길이 너무 좋죠.
그렇습니다. 네. 네.
뒤에는 더 멋있어.
그렇습니다.
뒤에는 내가 이제 벗어서 얘기를 드릴게요.
네네.
우리 뒤에는 이렇게 보면 여기를 약간 이렇게 굴리는 식으로 그 모양을 해서 보통 우리가 이렇게 보면 수평선을 이렇게 일자로 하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일자로.
네네.
근데 얘는 그렇지가 않잖아요. 이렇게 보면 일자가 아니잖아요.
네네. 네.
이렇게 굴렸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갖고 요게 약간 후리아식으로 잡아갖고 옷 자체가 진짜 이렇게 얇은 원단은 바느질하기 진짜 힘들어요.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진짜.
네. 이 푸딩 자켓도 있습니다. 이거 치마하고 같이 세트로 입으셔도 되고요. 저건 뭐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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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으셔도 되고, 검정 바지에다 저 뭐 자켓으로 입으셔도 예쁘고, 이 밑에 이렇게 이거 턱시도처럼 후리아가지 이런 모습이 너무 예쁘죠.
진짜 이게 봐봐요. 너무 멋있죠.
네.
너무 멋있죠.
뒷모습. 네네.
네네. 그냥 어떨 적에 낫이 없을 적에는 치마에다가 요거 다 잠가도 돼.
어디도 없는, 네. 네. 네네.
잠가서 입으셔도 돼.
그렇습니다. 네, 그래도 멋지네요.
거기에다가 요게 이제 우리가 검정을 안 보인다고 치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네. 네.
검정 이렇게 그래도 이뻐. 이렇게 후리아차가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목에 약간 포인트로 조금 더 세련되게 보인다고 하면 이런 거 하나 이게 이런 거 이렇게 살짝 해놔도 너무 또 이쁘죠.
그렇습니다. 아유, 예쁘죠? 네. 네. 네네. 네네. 네. 네, 새로운 연출이죠.
이렇게 한번 그러면 같은 칼라라도 얘가 조금 밝잖아요.
네. 네. 네네.
얘는 진짜 너무 멋있죠.
그렇습니다. 네네. 예, 요 치마 69,000원 착한 가격에 드리겠고요.
네.
요 자켓 89,000원 착한 가격에 드립니다. 저 뿌띠 스카프는 10,000원 드리고요. 안에 조끼 나시, 네, 꼬부리 조끼 나시는 39,000원 특가에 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서 만들어서 이렇게 착한 가격에 공급을 하는 업체는 없다. 만옥밖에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디도 없는, 네, 요 푸딩 치마, 네, 조끼 나시, 뭐 이렇게 해서 영상 보시고, 아, 저게 나한테 핏이 맞겠다, 사이즈가 맞겠다. 근데 저희는 8899 사이즈를 잘 안 합니다. 이게 88 사이즈는 어쩌다 이제 뭐 한두 뭐 디자인 나오고 대부분 6677 입을 수 있는 77 반까지 입을 수 있는 이런 디자인이니까 그렇게 저 감안하셔서 그런 체형을 가지신 분들이 주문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번 여름 더웠대요, 우리 고객님.
네.
그러면 이 치마 입고 더운데 저기 뭐 시원하게 지내면서 요런 것도 시원하니 얘도 시원하니 얼마나 좋아요.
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요런 것도 우리가 지금 이쁜 가격 주고 착한 가격 드릴 적에 이렇게 구입을 하셔서 한번 입어보세요.
네. 네. 네.
그렇다고 우리가 이거를 마냥 만들어서 전국적으로 다 입게끔은 안 하거든요.
네. 저희는 한정 수량입니다.
네, 우리가 매번 그냥 진짜 이 디자인 나오면 다른 디자인 나오죠.
네. 한정 수량이기 때문에.
다른 디자인이 더 다른 원단 비싼 원단에서 또 나오죠.
네네네.
또 제가 그러잖아요.
네.
겨울에는 원단이 다양하지 않아서 제가 이렇게 옷을 뭐 다양하게 디자인을 할 수가 없는데 여름에는 원단이 비싸지만 다양하게 있어갖고 다양하게 옷을 만들어 보여드리잖아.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는데 우리 고객님 백화점 갈 필요 없어요. 어디 가냐요?
그렇습니다.
만옥 나한테 오면 요렇게.
그렇습니다. 네. 네.
아, 내가 옷 입을 때 나를 위해서,
네. 그렇습니다.
쟤를 위해서, 이게 누구를 위해서 아니, 나를 위해서 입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네, 네, 안녕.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소개드리겠습니다.